이인상사입니다. 멘트를 맨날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시그니처 같은 거라서 좀 바꾸기가 좀 뭐하네요. 뭐 많은 분들이 굉장히 식상하다, 아니면 놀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아무튼 좀 그렇네요. 좀 괜찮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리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썸네일 보고 다들 오셨죠? 이거 지금 콘티넨탈 타이어 크로스 컨택 RX 235 5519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. LX가 나왔다가 LX도 지금 판매가 되고 있지만 지금 RX가 신형에 이게 꽂아서 나오다 보니까 RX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현재 RX 끼고 다니신 분들 지금 카니발 신형, 그 다음에 쏘렌토 요거 껴서 나오고 있죠. 굿이어 타이어하고 이거하고 병행돼서 나오고, 요즘에 또 뭐더라, 아무튼 브리지스톤도 병행해서 나오고 있는데 요게 제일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 상태 오늘도 좋은 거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얘는 돌이에요. 운행하다 보면 다 빠집니다. 자, 소리 나는 타이어 전혀 아니고요. 타이어 트레 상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80% 이상 90% 가까이 된다는 타이어 두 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계속 떠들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보면은 약장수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네요. 처음부터 이런 멘트를 날리지 않았는데 아무튼 부끄러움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. <laughs> 콘티넨탈이고요. 그 다음에 말이 항상 번쩍 서 있죠. 그렇습니다. 흥분한 말이죠. 그래서 뭐 5519 콘티넨탈 또 크로스 컨택 RX이고요. 그 다음에 크로스 컨택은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. 영어를 잘 못해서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21년 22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콘티넨탈이고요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235 5519입니다. 21년 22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지금 235 55 19 지금 물건이 다 빠졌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아는 업자가 와가지고 21인치 막 22인치 막 이런 거 사가시는 분들 많습니다. 솔직히 그런 거 팔면 쩐이 돼요. 근데 하지만 언제 팔릴지 모르는 미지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런 기본 타이어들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도 와주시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7만 원 해서 두 개에 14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뭐 기존에 15만 원에도 팔고 7만 원에도 팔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물건을 사갖고 왔을 때 그 기본 단가가 조금 조금씩 변동이 되기 때문에 5,000원, 10,000원씩 차이가 나고 있는데, 오늘 요거 같은 경우 개당 7만 원에서 두 개 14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있는 곳 아시죠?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